이 지금 우리가 읽은 이십, 십구 절 말씀 바로 다음 절에 이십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의 철퇴다, 아, 철퇴 곧 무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얘기죠. 이스라엘이 패역하고 반역하였기 때문에 바벨론을 망치처럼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시기 위해서 사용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그 당시 고대 근동에 급박하게 돌아가는 국제적 정세 속에서 사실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가 작동함으로 말미암아서 바벨론을 일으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유대 왕국을 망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성경의 선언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한 도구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은 것뿐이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제 읽은 오십 장에도 그렇고 오늘 읽은 오십일 장에도 그렇고 그렇게 바벨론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치셨다라고 이야기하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바벨론을 향해서 친히 보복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오십 장 십오 절 하반절 말씀 보면은 바벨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또 오십일 장 십일 절 하반절 말씀에서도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이 감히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렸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거기에 대한 보복을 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멸망시키신다는 얘기죠. 그리고 오십 장 이십사 절에서 보면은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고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좀 앞뒤가 안 맞는 말씀 같죠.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 쓰셔서 예루살렘을 치게 하셨다고 하시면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너 왜 예루살렘을 쳤어? 그래 내가 너에게 보복을 할 거야 라고 이렇게 징벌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성경 잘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무슨 심, 심술 부리셔서 그렇게 바벨론을 갖고 노시는 것이라기보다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것도 바벨론 자신의 죄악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바벨론의 죄악은 하나는 교만이고요. 오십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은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또 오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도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 사람들이 자신들이 그렇게 고대 근동을 정복하다시피 하면서 유대 민족을 무너뜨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것이 자기들 자신의 힘이라고 생각하고 교만했던 거죠. 하지만 그것이, 그것은 하나님께서 벌하셔야 마땅한 잘못된 생각이다. 사-, 세상 모든 사람들이 쉽게 빠질 함정입니다. 자기가 조-, 조금만 높은 자리에 서고 해야 되고 조금만 돈을 많이 벌고 명예를 얻게 되면 그 다 자기 자신의 힘과 능력인 것처럼 마음이 높아지고 들떠지기 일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식의 교만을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바벨론의 죄악은 이것과 뭐 일맥상통하는 말 같기도 하지만은 바벨론의 우상숭배입니다. 바벨론은 그 당시 모든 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전쟁에서 이긴 이유가 자신들의 신, 벨, 혹은 바벨론 전통적인 마르둑, 이 신들이 힘이 셌고 다른 어, 주변 어떤 민족의 신보다도 이들이 힘이 셌고 자신들이 그들을 잘 섬겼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라고 믿어요. 그것이 다른 모든 고대 사람들의 생각 방식, 사고 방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생각을 바로잡으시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코 너희들의 신이 힘이 세서가 아니야. 너희들이 섬기는 그 우상이 힘이 세서가 아니야. 그것을 증명하시기 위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치셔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 장 이 절 말씀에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 마르둑 말하는 겁니다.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게 하시는 것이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섬기는 모든 우상들이 헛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섬기는 그 우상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힘이 센 게 아니야 정도가 아니라 너희들이 섬기는 우상 그 자체는 실체가 없는 거야. 그건 완전히 헛것이고 어, 너희들이 믿는, 믿고 섬기는 그 신이라는 것, 그 자체가 존재하지가 않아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칠 절 말씀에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여기서 생기라고 번역된 단어가 그 유명한 루아흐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할 때 그 수면 위에 운행하셨던 하나님의 영, 루아흐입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 말씀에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다라고 했는데, 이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 그 바람, 그 바람이 루아흐입니다. 이 루아흐는 생명을 생명되게 하는 우리 모든 사람의 코끝에 걸려있는 그 바람, 그 호흡입니다.
생명의 호흡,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력입니다. 진흙으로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시자 살아있는 생명이 되는 그 힘, 모든 사람들의 코끝에 있는 그 호흡, 그것이 루아흐입니다. 성경은 모든 우상들에게, 이 세상의 모든 우상들에게 루아흐가 없다, 생명이 없다라고 단언하는 거예요. 모든 우상들은 살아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죽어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손으로 만든 것뿐이고 헛개비 같은 겁니다. 시편 백십오 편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이 표현 성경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죠. 우상들을 향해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자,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라고 얘기하면서 그 다음 구절에 우상을 섬기는 자는 누구나 그와 같이 될 것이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 전하실 때처럼 눈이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 우상처럼 닮아버린 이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당시 사람들이 섬겼던 바알이나 아세라 여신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그냥 인간이 만들어낸 관념일 뿐인 겁니다. 관념으로서만 존재합니다. 마치 우리나라 민속신앙의 도깨비 같은 것이죠. 도깨비라는 이름도 있고, 도깨비 하면 우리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일본의 요니 닮은 그런 그림도 있지만 그것은 사람들이 그냥 꾸며낸 것일 뿐이에요. 그 실체는 없어요. 아무도 그 모습을 실제로 볼 수 없고 실제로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냥 관념으로서만 존재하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의 모든 민간 신앙의 대상들도 마찬가지고 무슨 미신의 대상들, 다 종교의 어떤 기념물들, 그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별똥별에 소원을 빌고 생일 케이크에 소원을 빈다고 해서 별똥별이나 생일 케이크에 무슨 힘이 실제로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모두 헛된 거짓된 일들입니다. 불상이나 단군상에 무슨 영적인 영험한 힘이 깃들어 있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 자체가, 그 형상 자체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그건 그냥 쇳덩어리고 돌덩어리일 뿐입니다. 예전에 제가 벌써 한 십여 년 된 것 같은데 어떤 온타리오주 어떤 교회가 교회 건물을 이전하려고 다른 건물을 찾다가 무슨 불교 사원이었나 이슬람 사원이었나 그, 그렇게 쓰이던 건물을 인수하기로 했대요. 근데 그걸 가지고 한참 얘기를 하다가 일부 교인들의 반대로 포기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왠지 찝찝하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얘기도 참 이해가 안 갔습니다. 좀 많은 교회 건물이 술집으로 팔리고 뭐 클럽이나 옷가게로 변신하고 이러는 와중에 오히려 타종교에서 사용하던 건물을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당으로 사용하게 되면 그 건물을 구속한 것이 되고 오히려 성도들이 기뻐해야 될 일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도대체 왜 찝찝하다는 건지 이해를 못했어요. 거기 뭔가 그 건물에 우리들의 기도를 방해하는, 예배를 방해하는 어떤 영적인 힘이 깃들여 있다는 그런 미신적인 생각이라도 있는 건가? 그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아마도 분명히 그런 비슷한 마음으로 고대 유대인들도 동네 산속, 숲속 어딘가 으슥한 곳마다 다 산당들 세워놓고 거기다 바알 주상 기둥 또 아세라 목상 세워놓고 거기서 기도드리고 우상 숭배하고 그랬던 것이겠죠. 창세기 삼십일 장 십구 절 말씀 보면은 요셉에게 시집가는 라헬이 그의 아버지 드라빔을 도둑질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실제로는 그렇게 쉽게 숨기고 깔고 앉을 수 있을 만큼 아주 작은 장난감 같은 토 흙으로 빚어 만든 인형에 불과한 겁니다. 거기에 무슨 힘이 깃들여 있다고 믿어서 이거라도 가지고 가야 자기 마음이 좀 안심이 되었던 모양이죠. 고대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 과학 문명이 이토록 놀랍게 발전한 현대인들도 그런 우상숭배 많이 합니다. 지금도 어디 일본 식당 가면은 이렇게 그 무슨 고양이라고 그러죠. 그 이름이 있는데 문 옆에다 그렇게 놓고 향 피워 놓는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또 뭐 어떤 말 형상 같은 거 갖다 놓는 데도 있고요. 많은 운동선수들은 자기들만의 징크스가 있어서 시합 나가기 전에 꼭 뭐 무슨 색깔 옷 혹은 속옷 뭐 이런 거 챙겨 입는다고 그러죠. 부적 같은 거 챙기고요. 그러면서 마음의 위로를 얻고 힘을 얻으려 합니다. 마치 거기 무슨 힘이라도 있는 것처럼. 심지어 크리스찬들도 성경책 자체에 어떤 힘이 있는 것처럼, 아니면 십자가 목걸이에 어떤 영험한 힘이 있는 것처럼, 주기도문 암송하는 그 자체에 어떤 영적인 힘이 생기는 것처럼 그렇게 믿기도 합니다. 바티칸에 있는 그 베드로 대성당 구경 갔다가 사람들이 베드로 동상 발 한번 만지면서 이렇게 소원을 비는 건지 기도하는 건지 그러고 가려고 길을, 줄을 길게 늘어선 것을 보고 너무 충격받았어요. 그들 마음이 어떤지 몰라도 겉으로 보기에는 완전히 우상숭배거든요. 베드로 동상 발 만지면서 막 이렇게 소원 빌고 가요. 그 동상에 무슨 힘이라도 있는 것처럼. 마틴 루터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정의 내리기를 당신의 마음이 매달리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바로 그것이 당신의 하나님이다 라고 했어요.
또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상들이 마귀의 도구나 마귀로, 마귀의 세계의 입구가 될 수는 있다. 하지만 성경은 이런 것들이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물건이며 우리 자신의 타락하고 반역적인 상상력의 구성물이라고 압도적으로 선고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상상력의 산물일 뿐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스스로는 우상숭배자가 아니라고 부정하곤 하지만 저도 때로는 하나님보다 내 자신의 지식, 경험들을 의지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을 제 스스로 알아요. 하나님을 위해 충성하기보다 내 가족들 혹은 내 자신의 어떤 영광을 위해서 충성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아무런 실체도 없는 그냥 자기 상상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에서 위안을 구하는 그런 미신적인 관습들이 종종 발견되곤 하죠. 그래서 칼빈은 우상이라는 것이 인간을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심지어는 교회의 오래된 관습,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지식들, 잘못된 신학들, 그런 것들도 우리들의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오늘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참된 신은 실제 하시는, 실제로 존재하시는 참된 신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나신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다른 것은 모두 헛것, 존재하지 않는 것. 그것이 성경의 선언입니다. 우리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제외한 모든, 모든 미신들을 적극적으로 거부해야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재미삼아 본다고 하는 별점이나 오늘의 운세 같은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통장 잔고들, 우리들 자신의 경험과 지식들, 제도적인 교회 관습, 내 자신의 신념, 내 자신에게 익숙한 신학, 그 어떤 것도 우리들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자체의 어떤 생명이 깃들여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들의 영혼의 참된 안식을 가져다 줄 수는 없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첫 번째 질문과 답처럼 살아서 죽어서나 우리들의 유일한 위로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나신 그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께 더 가까이 나가고 그분을 더 알기 위해서 우리들의 모든 노력이 집중돼야 할 줄로 믿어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유일한 참된 하나님 되시는 주님 앞에 순결한 삶으로 드러나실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